네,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탑트레이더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시바이누 우리 새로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공식 게시가 또 나왔습니다. 지금 내려보시면은 all-time high를 기록을 할 것이다. 시바이누가 이십사 년도, 이십오 년도 최고점을 찍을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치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밈코인 절대 무시해선 안 되고 정말 땅치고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얼마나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, 그리고 시바이누 투자하시는 분들, 또 밈코인을 투자하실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, 여러분들 좋아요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좋은 정보들, 그리고 제가 오늘 선물 많이 가지고 왔어요. 이것들 전부 다 나눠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시바이누 고래가 또 팔 점 칠조 매수를 했다라는 소식이 이어지면서 시바견 다시 한번 시장에서 힘을 얻고 있지만 지금 매도세도 만만치 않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바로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밈코인 육 대장이 줄줄이 폭등하고 있다. 여기서 시바이누가 지금 이름을 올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우리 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 이 시장이 어땠냐면 도지코인이 강하게 가고요. 이 도지를 이정표 삼아서 시바이누가 강력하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. 근데 이십사 년도, 이십오 년도는 좀 다를 수 있어요. 이 시바이누를 이정표 삼아서 이제 정말 크게 급등할 수 있는 밈코인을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과거 사이클을 간단하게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영 점 영이사 원에서 팔백 원까지 삼천 배가 상승을 했었어요. 그때 시바이누는 몇 배가 상승을 했냐? 바로 백만 배가 상승을 했습니다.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죠. 이번에는 시바이누를 이정표 삼아서 이런 식으로 정말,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소, 최소 열 배에서 백 배, 천 배까지 올라갈 수 있는 밈코인을 선정해 왔습니다. 그 코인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 드릴 거고, 이런 코인을 사게 됐을 때, 자, 시바이누 투자자 삼 년 반 만에 사백만 원으로 십칠억 원을 벌었다. 시바이누 구백, 구백만 원 투자로 사백 일 만에 칠조 원이 된 거부가 등장을 했다. 사백만 원어치 코인을 샀는데 일 년 만에 일조 팔천억 원을 벌었다. 자, 우리 일조 팔천억, 네, 이런 것들 바라는 거 아닙니다. 그럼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냐? 새로운 밈코인 탑 텐 이 종목으로 우리 십만 원씩 나눠 가지고 열 종목에 뿌려두면은 여기서 최소 제가 봤을 때는 네 종목에서 여섯 종목은 열 배에서 백 배까지 튀긴다 이 말이에요. 자, 초급등 저평가 밈코인 원하시는 분들 위에 있는 번호 이삼육일 팔칠삼오로 급등 혹은 밈코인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고, 추가 이벤트 공개해 드립니다. 우리 신규 구독자 이벤트로 오백만 원을 지원해 드릴 건데 선착순 백 명에게 제가 최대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를 지원해 드릴 거고, 여기서 여러분들 밈코인 열 종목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는 매수를 어, 넣어두시고 한 삼 개월 정도만 기다려 보셔라 이 얘기예요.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세 종목이 못 간다 하더라도 여섯 종목에서 뭐 다섯 종목만 열 배에서 백 배, 정말 천 배 가게 되면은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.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 이십일 년도 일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달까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몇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지, 이게 천팔백만 퍼센트가 상승을 하게 된 겁니다. 어마무시한 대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바이누 유명하죠. 그러면 우리가 시바이누는 이미 많이 올랐으니 분명 좋은 종목이지만 시바이누를 이정표 삼아서 올라갈 밈코인을 노려야 된다. 이게 제 인사이트입니다. 이해되시죠? 제가 종목 세팅 전부 마무리를 지어뒀으니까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밈코인 혹은 어, 숫자 구 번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알아서 전부 다 해드릴 거고, 자, 올해만 하더라도 뮤코인 보세요. 뮤코인 만 구천 퍼센트가 지금 올라갔습니다. 이더리움 기반의 이 머그코인 같은 경우에도 삼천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이런 것들 골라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, 시바이누 정말 좋지만 단기적으로 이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코인들 적은 금액이라도 넣어두시고 이런 것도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. 어설프게 다른 알트코인들 건드려봤자 안 됩니다. 네, 물 떠놓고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김치코인 잘못 샀다가는 그냥 꽉 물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죠. 그리고 매수가 들어와야 김치코인도 올라갈 텐데 이제 김치코인 저물었습니다. 여기 이제 매수가 그렇게 강하게 들어오지 않습니다. 자, 왜 그러냐? 아서 헤이즈나 혹은 브이씨들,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큰 덩치 큰 세력들, 결국 그들이 매수를 해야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제 밈코인에 매수를 하고 있다란 말이죠. 자, 우리 이 기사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바이누랑 페페코인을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했다, 고래가. 그런데 관심이 이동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싼 알트코인, 밈코인으로 관심이 이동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여러분들 밈코인 목록을 받아서 적게는 제가 열 배라 했습니다. 그리고 백 배에서 천 배 가는 수익을 만드셔야 돼요. 네, 제가 밈코인 아직 많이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 전부 다 공개를 해 드릴 거고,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 이삼육일 팔칠삼오로 숫자 구 번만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공개를 해 드릴 거고요. 정보란 건 희소성이 있어야 가치가 있는 겁니다. 오백만 원 투자 시드 지원 나간다 말씀드렸죠. 이거 투자 한번 진행해 보시고 부담 갖지 마십시오. 분할해서 열 종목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나눠 놓으시면은 올해 대박 납니다. 정말 대박 날 수가 있고, 다시 한번 살펴보는 이십삼 년도 크립토 산업 보고서를 보시면은 정말 많이 올라간 이런 코인들의 대다수가 밈코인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밈코인이어야만 이런 식으로 강한 상승이 나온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. 여러분들 비트코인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결국 조정 이후에 칠십사 케이를 뚫어 올리는 순간 어마무시한 폭등 장세가 랠리가 펼쳐지게 될 겁니다. 이런 신화 같은 상승률의 주인공 여러분들 되지 말란 법 있습니까?
되셔야 되겠죠. 네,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밈코인 투자하고 남은 돈들은 또 제가 히든코인을 공개를 해드리죠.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로 히든코인까지도 쏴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, 어, 히든코인으로 수익을 달성하는 데는 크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녁에 밤에 매수를 해서 아침 아홉 시에 딱 매도를 하고 나오는 일박 이일 종목입니다. 이 종목들도 다 알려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구 번 혹은, 어, 밈코인 혹은 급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, 어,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돈 걱정하지 마세요. 무료니까 돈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밈코인에 대해서 조금만 더 집중을 해보셔라. 아시겠죠? 이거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왜 그럴까요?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나서는 이제, 이제는 시장 변동성이 옛날처럼 크게 나오지 않습니다. 저는 마지막 사이클이라고 보고 있고, 그 뒤로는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고 규제가 들어서면은 이제 저는 제도권에 의해서, 어, 감시를 받기 때문에 큰 상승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제 밈코인으로 대박을 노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어디 엄한 데 가가지고 돈 주고 리딩 받고 강의 듣고 이런 짓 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열 종목에 십만 원씩 나눠서 넣어 두시고요. 여기서 최소, 최소 제가 봤을 때는 열 배에서 백 배, 천 배짜리 종목들 무조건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종목들 제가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구 번 혹은, 어, 밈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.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고요. 반드시 대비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반드시 대비하셔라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